인연의 끈이 아직 남아있는지 궁금합니다. 개똥 같은 인연이에요, 진짜. 당장 잘라버린 인연이에요. 인연의 끈이라는 건요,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불륜이라 그래서 꼭 소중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요. 이 영수라는 사람이 인연을 가지고 연연할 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응? 동시에 만나고 이런 바람둥이들한테 인연의 끈을 연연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 영희 씨가 너무 착하신 거예요, 사실은. 응? 가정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불륜의 관계를 이끌어 가셨잖아요. 그것 또한 벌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프시겠으면 정리하시고 지내시면 될 것 같아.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들이 있어요. 헤어진 연인과 아직 인연의 끈이 남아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해요. 애인과 끈이 남아있는 징조가 뭘까요? 라고 하면 그 사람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잊지를 못해요. 헤어졌어. 그래, 우리 자존심에 헤어져 라고 했는데도 늘 그 사람을 마음속에 두고 있고 보고 싶고 생각나고 화가 나고 밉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데 미운 감정이 들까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되게 많이 존재를 해요, 머릿속에. 네, 두 번째는 꿈으로도 많이 표현이 돼요. 하는 꿈, 만나는 꿈, 싸우는 꿈, 별의별 꿈을 다 꿔요. 다시 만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가는 거야. 그럴 때는 인연의 끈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게 또 징조이기도 해요.